안녕하세요. 지금 준비를 거의 다 마치고 머리를 말아둔 상태에서 머리가 좀 마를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데요. 원래 준비 영상을 찍으려 했는데 첫 번째 영상이 한 시간짜리고 그 다음 영상도 한 사오십 분 되는데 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 올리는데도 내보는데도, 내보는데도 오래 걸리고 해가지고 이거는 이번에는 좀 짧게 짧게 <laughs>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영상을 킨 이유는 제가 쇼핑몰에서 산 옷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이번에 새로 알게 된 쇼핑몰인데 정말 스타일이 제 스타일인 거예요. 옹찐 스타일. 살짝 레이어드 빈티지 하면서도 되게 이쁘고 무슨 옷을 레이어드 하면서 입기 좋을 옷인데 오이니라는 곳이고요. 저는 거의 뷔스티에랑 어, 탑 종류를 샀는데 일단 탑 샀고요. 흰색 레이스 탑이에요. 그래서 안에 좀 보이는 옷이나 나시티 입을 때 이거를 대신 속옷 대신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잔꽃 아이보리 색깔 뷔스티에고요. 그리고 블루베리 뷔스티에였나? 근데 보니까는 꽃 모양이 비슷한 것 같네요. 뭐지? 이거랑 같은 번은 블랙은 살짝 꽃 모양이 달라서 다른 걸로 시킨 거거든요. 어쨌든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음, 안에는 교환 및 반품 규정이 써있고요. 오이니라고 써있네요. 어, 머리가 너무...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사실 이거가 제일 마음에 들어서 샀는데 품절이었어요. 근데 문의를 드리니까 품절이 풀렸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원피스랑 티랑 이렇게 입었는데 좀 밋밋한 것 같아서 이걸로 입어서 좀 꾸며볼까 해요. 뭔가 되게 이쁜데 이게 구멍이 조심해야겠어요. 뭔가 어디 걸리면 찢어질 것 같은 느낌. 세상 이쁘죠? 이거는 얘도 아, 꽃무늬가 살짝 다른데 비슷한 느낌의 브이스티예요. 근데 색깔이 다르죠? 이것도 이렇게 입으면 이쁠 것 같아요. 이름을 한번 볼까? 뭘 샀는지?
이거는 베리 메쉬 뷔스티의 블랙 색상이고요. 이거는 플라워 메쉬 뷔스티의 아이보리 색상이에요. 근데 보시면은 처음에 비슷한 건 줄 알았는데 그냥 꽃무늬라서 비슷한 느낌을 받았고요. 너무 이게 여리여리해 보이고 이뻐가지고 짠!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뒤 구분은 딱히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똑같은 것 같아서 한번 조심해서. 저는 이렇게 옷을 레이어드해서 입는 걸 좋아해가지고 위에 티를 좀 밝은 색으로 입고 갈까요? 이렇게 해서 한번 보여드리면 살짝 뭔가 밋밋할 수 있는 스타일을 얘로 포인트를 주기 좋은 것 같아요. 머리도 한번 풀어볼까요? 머리가 이게 여신머리라고 올리브영에서 예전에 팔던 건데 지금은 없고요. 예전에 사둔 건데 지금 머리가 붙임머리도 했고 많이 기르기도 했으니까 고데기 하면 맨날 머리 상하잖아요. 뭐 드라이기 해도 햇빛에 머리 상하기도 하는데 이렇게 드라이기 마-, 머리 말리면서 두고 있으면 저절로 이렇게 파마가 되거든요. 이걸 하고 음, 헤어 오일을 바르겠습니다. 샘플이 있어가지고 없애 치우려고 샘플부터. 샘플이 양이 많네요. 그래서 머리를 하고 이렇게 웨이브까지 넣으면 이거 티셔츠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 리본을 좀 빼줄까? 블랙에, 블랙 스타일로 이렇게 해줄까? 근데 이거는 뭔가 오늘이랑 안 어울리고 되게 보여드리고 싶네요. 이거였어요. 그래서 착장하신 게 아, 이거, 이거 같은 블랙은 좀 꽃 모양이 달라서 제가 일부러 딴 색깔로 샀거든요. 이게 더 가격이 싸기도 하고. 이분이 레이어드해서 이렇게 입으셨는데 니트 비스트에다도 입었는데도 이쁘고요.
다른 옷에 그냥 흰 색깔 원피스 이렇게, 아, 흰 색깔 치마에다가 입었는데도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 흰색 치마는 사지 않았지만 흰 색깔 원피스에다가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입어볼까 합니다. 그리고 앞머리가 좀 말을 안 듣네요. 앞머리가 떡진 것 같이 뭔가 앞머리가 일자로 좀 가들려서 좋겠는데 반곱슬이 갖고 막 휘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쁜 척 좀 해볼까요? 짠! 얼른 삼각대를 사야겠어요. 카메라를 어디 화장대에다 막 올리고 하니까 떨어지고 난리가 나는데 오늘은 오늘의 룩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잠깐 베란다로 왔는데요. 어떻게 해야지 다 당길까? 이렇게 해서 원피스에다가 이런 아이보리 뷔스티에로 시스루 뷔스티에로 이렇게 레이어드를 해준 상태고요. 오늘 추울 것 같아서 이렇게 니트 가디건을 입었는데 이게 미쏘에서 산 건데 살짝 떡대 가디건이라고 제가 덩치가 있어서 입으면 좀 살짝 부해 보이는 느낌이긴 한데 이걸 뭔가 이 색깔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입었거든요. 이런 느낌으로 가죽 잠바를 입을까? 이렇게 해서 오늘 저의 룩이 완성되었는데요. 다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저 혼자는 삼각대 없어가지고 찍기가 힘드네요. 그래서 친구한테 이따가 찍어달라고 해야겠어요. 접히는 미모사.
내가 봤을 땐 아닌 것 같아.
네.
아,
응.
근데 그래서 떠이주 하는 거야. 그 재난
어, 이 귀여운 토끼 궁뎅이.
불건짬뽕을 먹으러 왔습니다.
어, 유튜버다.
이 단계.
음.
짠! 네일 아트 받고 카페 왔어요. 짠! 반지랑 잘 어울리죠? 이쪽은 이렇게, 반대쪽은 이렇게. 귀여워요. 야광이래요. 밤에 한번 사진 찍어보려고요. 손 반지랑 잘 어울리죠? 카페에서 이제 일을 마치고 손 씻고 가려고 화장실 들렸어요. 오늘의 룩은 치마에 위에 셔링 티인데 나시 셔링 티 그때 산 거 입었어요. 그거랑 추워서 가디건 입었고요. 이거는 청모자 샀는데 많이 쓸 일이 없으니까 회사 안 다닐 때 쓰려고요. 그리고 일상 블로그를 올렸습니다. 이제 바빠지면은 못 쓸 것 같아서 유튜브도 얼른 올려두려고요. 언니가 블로그는 깨발랄한데 유튜브는 너무 차분하다고, 차분한 게 컨셉이네요. 그래서 의도치 않게 되게 차분해 보였나 봐요. 근데 아무래도 좀 존댓말도 하고 영상에서 주접을 보여줄 순 없으니까 좀 차분하게 보이는 것 같은데 점점 편해지면은 더 저의 모습이 보이지 않을까요? 그리고 제가 셀카봉 이렇게 삼각대를 사고 싶은 게 있는데 만 육천 원대인데 생각보다 안 비싼데 해외 배송비가 만 원이에요. 그리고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해외 배송을 하는지도 모르겠고 아직 셀카봉을 안 샀는데 친구가 저보고 손으로 들고 찍는데 되게 잘 찍는다고 <laughs> 흔들림이 별로 없대요. 제 손이 튼, 제 팔이 튼튼해서일까요? 그리고 목걸이 이거 사, 친구랑 플리마켓에서 보자마자 샀는데 진짜 너무 이뻐요. 다른 친구도 이거 다른 색깔로 사달라고 해서 가서 사줄게요. 전날 밤새서 어제 저녁에 잠이 들었, 일찍 잠들었다가 깼는데 못 자고 유튜브 편집하다가 벌써 해가 밝았어요. 그래서 엔딩을 이걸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